비너스가 되고 금성이 되죠. 자, 그리고 칠은 케투가 되죠. 자, 그리고 팔은 어, Saturn, 토성이 되죠. 어, 토성이 되고, 자, 구가, 어, 화성, 구가 화성이 됩니다. 화성이 된다. 요렇게 해서, 어, 우선은 이름수를 행성으로 치면 요렇게 정의할 수 있죠. 그래서 그냥 일은 단편적으로 창조적이라고, 어, 정리하면 되죠. 일은 무조건. 태양의 수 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창조적이라고 정리하면 되고, 자, 그리고, 어, 약간 명예가 있는, 명예가 있는 이름이죠. 명예. 그리고 윗사람, 군주, 임금, 다 이런 것을 상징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가장 큰 건 사실 창조적입니다. 뭔가를 만들어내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일 번들은 또한 그 안에서 들어가는 게 뭐냐면 규범적입니다. 법 안에서 놀게 되죠. 일 번은. 자, 그 나중에 팔 번은 가장 먼 행성이기 때문에 법을 준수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약간 법을 준수하지 않는다. <laughs> 편법을 쓸 수도 있다. 요래 나옵니다. 어, 팔 번들. 근데 이거는 확실히 구분해야 될 거는 뭐냐. 여자 팔 번과 남자 팔 번은 완전히 틀립니다. 기질상으로. 그 분명히 그거 여러분들 조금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른, 다른 이제 감정적이죠. 감정적이 되고, 자, 변화가 너무 심하죠. 그래서 수비학, 요 안에서 숫자 이들은 이가 가진 것은 너무 감정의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주의해야 된다. 그 감정의 변화, 그러니까 너무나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자꾸만 변하는 거, 그거를 항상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요렇게 보죠. 자, 그리고 목성은 약간 종교적, 자, 그리고 도덕적, 자, 철학적, 그리고 요거는 스승입니다. 구루죠. 그래서 스승이 돼가지고, 어, 삼 번은 어, 요 칠 번도 지금 약간 영적이고 철학적인, 어, 기운이 들어가게 되는데, 요거보다는 이건 훨씬 사회적으로 인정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교수님, 목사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인정받은 어떤 그룹을 상징하는 것이, 어, 삼 번의 목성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행운의, 행운의 어떤 숫자로 봅니다. 행운의 숫자. 자, 목성을 상당히 행운의 숫자로 본다. 자, 그래서, 어, 목성을 이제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이 어, 모든 번호와 사실 좀 잘 어울리는 번호로, 어, 보죠. 어, 자, 삼 번을 이제 알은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지금. <laughs> 오늘 처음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자, 지금 우리가 네 번째이기 때문에 오늘 처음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둘이서 지금 오늘 처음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앉아있다, 지금.
<laughs> 오늘 나를 발견한 것처럼 이래 하면 안 됩니다. 진작 발견해야 되는데. 어. 자, 그 다음에 라오는, 자, 라오는, 어, 그거죠. 뭐, 뭡니까? 이게 라오. 응? 라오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자, 사 번들. 롤러코스터, 야당, 어, 야당, 롤러코스터. 어, 야당. 음. 그다 요다 야당이라 적을 수 없다, 이가. 도전적이다. 도전적. 어, 도전적이다. 도전적인. 그 다음 비판적인. 예측 불가능. 하지만, 어, 대기만성형이죠. 사 번이 전부 다, 사 번도 대기만성형. 자존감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가 안 될 경우 좌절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어, 좀, 어, 없는 사람들 위해서 그쪽 편에 설 수 있는 사람들, 그게 라오입니다. 라오. 자, 그런 게 있고. 그런데 라오는 좀 화려합니다. 화려해요. 어, 화려합니다. 이 나중에 케토하고 화려는 좀 틀린데, 물질적이고 현실적이고, 라오는 물질적이고 현실적이고, 자, 북노드 남노드를 얘기한다면 요건 남노드, 케토는 북노드, 요래 되잖아요. 그랬을 때, 어, 라오는 현-, 굉장히 현실적이고, 어, 그리고 화려하고, 하지만 그게 비판적이고, 거기에다 그러니까 가장 뭘 잘한다고 합니까? 문화예술계의 비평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라오의 사람들이에요. 반대편에 서가지고 뭔가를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라오의 사람들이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어, 저 멋지게 비판하는 사람도 있죠. 티비 나와서 보면, 어, 그런 경우, 그런 경우가 라오의 어떤 모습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머큐리는, 머큐리는 우리가 수성을 상징하면서 오늘부터 나오게 되죠. 수성을 상징하면서 이거는 자, 빠르게 변한답니다. 자, 근데 달처럼, 어, 감정적으로 변하는 게 아니고 정보나 소통이나 지식을 위해서 굉장히 빠르게 뭔가 변하는 모양을 의미하고, 자, 그리고 머큐리는 현대적이다 얘기합니다. 어, 오 번의 어떤 수성은 현대적이다. 머큐리는. 자, 그리고 가장, 어, 상업의 별로 봅니다. 자, 상업의 별로 봐서, 어, 사업가의 별로 보는 것이, 어, 머큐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은 머큐리들은 그 안에 사, 어, 사기성이 좀 들어있겠죠. 자, 그래서, 어, 오늘 그렇게 볼 수 있다. 자, 오늘부터 이제 머큐리에 대해서 공부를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가 비너스가 되죠. 이거는 자, 사랑의, 사랑의 별이고, 자, 그리고, 어, 미의 별이고, 미의 별이고, 자, 그리고 이, 어, 비너스는 감각의 별입니다.
그러니까 어, 비너스의 별은 육 번은 뭡니까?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을 지닌 어떤 게 어, 육의 별이다. 그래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감각의 별인데, 근데 이게 느립니다. 관능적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느리기 때문에 어, 자, 숫자 육들은, 자, 요거는 우리가 일치하죠. 우리가 그, 그, 그거하고 일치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일치하는 게 사실은 사 번도 좀 일치하죠. 사 번도 일치하게 되고 이 번도 일치합니다. 일 번도 일치하게 되고, 여기에서 삼 번이 조금, 어, 영혼의 카드 삼 번하고는 조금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오 번이, 오 번이, 어, 조금 틀리죠. 오 번이 왜냐하면 우리는 보수적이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 그거는 맞죠. 어, 뭐랍니까? 똑똑하고, 뭐, 그 태양을 따라다니고 하니까 중재자 이런 역할은 맞는데, 여기에서 머큐리와 우리 오 번의 어떤 그거는 조금 틀립니다. 보수적인 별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요 칠 번은, 칠 번은 우리 거기에서 칠 번은, 근데 칠 번이 우리 그 칠 번을 그대로 대입해도 됩니다. 우리 그 원래 수비학에서 칠 번은 어떻, 어떻습니까? 굉장히 계산적이고 철저하고 냉정하고 캐투 안에 그 기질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공부를 하게 되면 어, 들어있게 되고, 거기에다가 이게 철학적인 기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어, 철학적이다. 자, 그리고 영적이다는 것이, 그리고 우리도 그 수비학, 우리가 그 타로 카드에서 수비학 칠 번 공부할 때도 영적인 inspiration 같은 것이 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어, 칠 번을, 칠 번은 우리가 일주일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 칠 번의 안에 무조건 어, 요 철학적인 힘이 들어있다고 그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칠 번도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대로 보시면 돼요. 칠 번도. 칠 번도 우리 거에 그대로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것은 요 삼 번과 어, 오 번 요거에 대해서 어, 그게 어, 조금 어, 좀 다른, 다른, 완전 다르지는 않죠, 사실은. 머큐리도, 자, 그게 이제 보수적이고, 저 거기다가 우리가, 어, 교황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이면서, 어, 자기 편 제일주의죠. 그, 요번 교황이 그렇잖아요. 음.
그때 가르쳐 주신 주변 환경 영향 엄청 많이 받아요.
많이 받는다 했잖아.
교육을 잘 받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또 일치하잖아요. 그러니까 영 틀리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오 번이요.
음, 음.
교황이 이렇게 말을 잘한다는 이런 게 있잖아요.
언변이 좋지.
그래서 영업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많지?
예, 오 번 카드가.
맞아요. 그거 부동산 영업은 영업 많이 해요.
예, 부동산이든 뭐 어떤 영업 판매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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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아요. 부동산 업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
그거하고도 영향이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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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째, 우리가 팔 번은 잘 몰랐지만 우리가 팔 번이 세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 <laughs> 팔자가 세다. <laughs> 그 얘기를 우리가 지금 많이 했었거든요. 팔 번에 대해서는. 어. 은경선생님 나왔나? 은경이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안 사시는 것 같아요.
많이 기다렸다고 얘기 좀 전해줘. 어? <laughs> 자, 그래서 어, 어, 캐투도 이제 그런 어떤 요것도 좀 비슷하고, 어, 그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그렇지만 이것도 지금 우리가 삼 번의 여황제도 어떤 게 발달되어 있습니까? 남을 케어시키는 에너지가 발달되어 있다 했죠. 케어시키는 에너지 발달되어 있고, 근데 거기에 이 목성도 어, 너무 뭐한 걸 조심해야 됩니까? 너무 물질적인 거 많이 쓰는 거, 그런 거를 사실은 여기서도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맥락을 이어가야 됩니다. 이것과 이게 영 틀리면은 이게, 이게 지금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도 그게 나오는 거야. 서양의 수비학자는 이렇게 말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 지금 책 안에도 나오, 나오더란 말이지. 그러니까 무슨 맥락이 있어야지 이거 틀리고 이거 틀리고 하면 이 공부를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렇지만 이것도 근데 단지 여황제는 우리가 금성이 지배하죠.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 어쨌든 요것도 보면 종교적인 거 요런 거 요런 철학적인 요거 빼고는 여황제의 어떤 사람을 케어하는 것과 발전시키는 것과 그리고 너무 물질적임을 주의해야 된다도 요, 요 삼 번 안에 지금 그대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어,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그렇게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칠 번은 어, 그 원래 굉장히 계산적이고 그리고 냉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원래 칠 번들은 그 제 그, 그 자료에 보면 그 타로 강의 노트에 나오게 되죠. 원래 칠 번들은 굉장히 냉정하고 체계적이고, 그리고 어, 뭐 조금 그거 합니다. 뭔가 계획적으로 사람한테 다가가게 되죠. 그런 기능이 있는 건데 캐투 안에도 사실 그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 배우게 되면. 그래서 어떤 것을 자기 철학 외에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냉정함을 가진 게 좀 있거든요. 캐투가. 자, 그래서 어, 영적인 기능이 많이 발달돼 있어서 발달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칠 번은 그렇고, 여기서 어쨌든 우리가 어, 라오, 그러니까 라오는 영적인 기능이 아니고 요 캐투와 그리고 달이 요 발달돼 있는 사람 이 번 칠 번이 요렇게 발달, 그러니까 이십칠 일이 되죠. 이 번 칠 번이 발달돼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런 쪽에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심리학 아니면은 정신적인 거, 철학적인 거. 자, 그런 우리가 숫자를 통해서 길을 열어준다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칠 번이라든지 이 번에 이런 기능을 많이 가진 사람 보고 뭔가 완전 세속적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항상 허합니다. 마음이. 마음이 허하다고. 그러니까 이 수비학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길을 일러준다. 그러니까 너에게 있는 어, 적성을 일러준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랬을 때, 어, 그 우리가 그 숫자로 태어난 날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넌 이 숫자가 많으니까 거기다가 보세요. 그러면은 이 팔 번들은 때때로 좌절한단 말입니다. 사 번하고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생에 뭔가 어느 시점에서 탁탁탁 걸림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진아쌤은 이상 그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어?
다 일이라서 가족들이.
<laughs> 어, 본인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가 봐.
아빠도 일, 엄마도 일, 동생도 일.
어, 어. 이게 일들이 이렇게 많이 주거든, 사실은. 오케이. 어, 어, 어. 그런 거 치고는 지금 많은데, 우리 혜미쌤은 내가 변화가 많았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케이스라는 생각을 <laughs> 어, 입증. <laughs> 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칠은 어쨌든 그렇고, 자, 팔은, 세턴은 뭡니까? 토성이죠. 토성이라서, 음, 사와 팔은 자살 충동을 느낀다. 일 딱 나옵니다. 이번에 요, 요 팔들도. 자, 근데 토성은 뭘 안 믿습니까? 토성은 신을 믿지 않습니다. 자, 신을 믿지 않고 토성은 노력한답니다. 노력한다. 팔 번들은. 어, 노력한다. 그리고 의심이 많다. 요렇게 되거든요. 근데 얘들 개운하려면 뭐 해야 되죠? 신을 믿어야 됩니다. 알겠죠? 개운을 하려면 영적인 걸 믿어야 된다고. 그래야 정신이 안정이 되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자기의 어떤 것을 다 믿고 그거를 믿음을 가집니까? 그래서 나중에 개운법으로 보면은 영적인 뭔가 철학적 스승이나 영적 스승을 만나야 된다고 나옵니다. 개운법에 보게 되면. 사람이 이게 어, 현, 그러니까 토성은 또 여, 그 사후세계를 믿지 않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냥 현실 속에서 <laughs> 그냥 열심히 하고 살아가야 된다 이 생각만 한단 말이야. 그런데 거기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두려워지는 거야. 삶이 두려워지는데 안정을 취하려면 무조건 나중에는 어, 그런 철학적 스승이나 영적 안내자를 만나야 된다고 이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보게 되면. 자, 그래서 어, 이 팔 번의 개운법이 그거예요. 영적 안내자를 만나라. 진짜 팔 번의 개운법. 그러면은 어, 외롭지 않고 힘들지 않고.
어, 너무 잘 됐는데. <laughs> 팔 번인데.
<laughs> 어, 음.
그래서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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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그 이미 된 거야, 어찌 보면. 어, 어, 맞다, 맞다, 맞다. 어, 영적 안내자를 만나야 된다. 요렇게 나옵니다. 나중에 개운법이. 어, 자, 그리고 이제 화성은, 화성은 우리가 사고와 싸움의 행성이죠. 어, 우리가 보면, 자, 싸움의 행성인데, 여기에서 어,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고, 자, 사회적인 성취욕이 굉장히 어, 강한 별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남을 믿지 않는다. 않고 거기에 어, 자신의 경험을 어, 중시한다.
요게 화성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화성은 항상 뭘 주, 조심해야 되냐면 어, 혓바닥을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혓바닥이 뭐냐면 언어들, 언어 표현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게 사고 싸움의 행동을 할 수 있는 게 이게 화성의 가장 사실 나쁜 점이죠. 요게 어, 나쁜 점인데 요걸 항상 어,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부 다 화성의 장점이에요. 자, 어, 추진력, 사회적인 성취욕, 그리고 남을 믿지 않는다. 자기 자신의 경험을 믿기 때문에 이것까지 해서 어, 화성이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작용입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항상 화성에 주의해야 되죠. 화성은 사고와 사고와 싸움을 통해서 구 번들은 자신도 다칠 수 있어요. 한 번씩. 구 번들, 구 번들. 자, 그러니까 어, 구 번들, 우리 대표님도 구 번이시잖아요. 전형적인 구 번이고, 그 다음에 어, 십팔 번들, 우리, 우리 집에 계신 분도 이십칠 번인데, 이십칠 번, 이런 사람들은, 어, 자, 사회적으로 성공하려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이 화성은 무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성들도 태양하고 또 조금 다르게, 또 조금 다르게, 어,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삼 번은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어떤 영적 스승이라든지 그런 역할을, 어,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고, 정말로 우두머리가 좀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자, 구분을 해보면 일 번, 사 번, 구 번들입니다. 음, 굉장히 강하죠, 요 사람들은. 자, 그래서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성 또한, 어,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 그런 구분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참고해 보시고, 자, 요게, 어, 어쨌든 숫자에 일 번에서 구 번 지금 계속 선생님 오늘 배운 숫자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 자, 거기에 우리가, 어, 구분을 하면, 자, psychic 숫자가 있고, 두 번째 데스티니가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름수가 있죠. 너무 간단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기존 거를 조금, 어, 다 그냥 다른 거 연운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들 두 개 다 참고하세요. 두 개 다 연운 계산하는 게 우리가 두 개가 있죠. 우리 그거를 계산하는 그건 다 두 개 다 참고하셔야 돼요. 저도 그 맨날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너무 쉬운 거는 뭐냐면 상담을 하고 딱 이거부터 적습니다. psychic 옆에 딱. 왜? 양력 생일이 딱 보이잖아요. 그럼 psychic 수부터 딱 적어. 그 다음에 타타타타 계산해가지고 데스티니를 딱 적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이름 수는 또 이제 혹시나 우리 이름을 해서 하시는 분들, 우리 유진쌤 같은 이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름 수를 또 한번 적어보는 거야. 거기에서 영 조화롭지 못하면, 어, 이제, 어, 뭔가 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름수까지 해보면 좋습니다. 근데 이름 너무 상담 시간이 <laughs> 길어지는 거야. 어, 음, 엄청 많이 걸려.
없는데 뭐.
그래갖고 쳐다보고 앉아있거든. 그러니까는 <laughs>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psychic 수하고 이름 수는, 데스티니는 전생의 카르마고, 전생의 카르마죠. 그래서, 어, 지랄 같은 내 인생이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게 만드는 것이, 어, 데스티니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해봐요 해봐도 안 변한다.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데스티니 수는. 자, 그래서 전생의 카르마. 그리고 이거는 삼십오 세 이후에 발현이 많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잘 살아왔다면 발현이 잘 되겠죠. 어, 잘 살아왔다면 크게 문제 없이. 근데 잘못 살아왔다면 문제가 생길 거고. 자, psychic 숫자는 전 생애를 걸쳐서 영향력을 준다고 했습니다. 뭐 약해지거나 이러지는 않는다고 했어요. 전 생애를 걸쳐서 영향력을 주게 되고, 데스티니 수는 삼십오 세 이후에 어, 발현이 많이 된다고 했고, 자, 그리고 이름 수는, 어, 이 사회적인 관계성을 모두 다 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해놓은 것, 하는 것이 이름수다. 사실은 이름수가 가장 큰 개운법이죠. 저는 사실은, 어, 물음표를 좀 가지고 있긴 한데, 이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한 번씩 혹 들었다가 그냥 이렇게 저를 또, 또 넘겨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어, 데스티니 수와 이름 수가 조화로우면 다음 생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얘기했고, 그리고 psychic 수와 이름 수가 조화로우면, 어, 제가 그래서 해밀, 아, 이주원하고 해밀도 분석해보고, 해밀, 이주원, 이미영까지 제가 다 <laughs> 해봤어요. 해밀이 제일 좋더만. <laughs> 그래서 앞으로 해밀을 많이 쓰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름수를, 어, 또 분석해보니까 어쨌든, 어, 그래서 사이킥하고 이름수를 잘 씀으로 해서, 어, 삶이 조화로워진다. 삶이 이제 눈물 나지 않는 어떤 삶을 살게 된다. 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거 할 때 요거, 요거. 그래서, 어, 그러면 그 이제 데스티니 수는 뭡니까? 양력 생년월일을 다 더하는 거죠. 자, 데스티니 수. 자, 우리 쌤 한번 적어볼까요? 어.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와서 가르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기 건 알아야 될 거 아닌가. 자,
전 천구백칠십구 년, 칠십구 년
칠십오 년, 칠십구 년생. 아이고, 아직 어리시네. <laughs> 그 다음에
팔월 삼십일.
삼십 일이에요. 아이고. 자, 그럼 우선은 뭐, 뭐, psychic 수가 삼이죠. 자, 그래서 영이부터가 힘들죠. <laughs> 그래서, 자, 우리 쌤의 psychic 수는 삼. 자, 데스티니 수 빨리 계산해 주세요. 뭐예요?
오기쌤 빨리 계산하자. 빠른 사람들. 십 번이에요. 자, 그러면 데스티, 데스티니 수가 딱 십이 나와요. 그럼 일이죠? 어, 일 번, 삼 번 다 좋죠? 그 다음에 이름, 성함은 어떻게 돼요?
이름 장,
음, 장,
정,
정,
은요.
장정은. 자, 빨리 계산해 주세요. 자, 신속하신 분들, 음, 장정은이라고 합니다. 해보셨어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아, 삼 번이 나오네. 요, 요것도 아까 해보셨어요.
요, 요거.
요거만 해, 어, 이름만 해보셨네. 어, 어, 어. 남편 것도 해본 모양이구만. <laughs> 어? 여기는 삼이 나와 있는데? 삼 맞아요? 어, 삼. 괜찮죠? 어, 다 좋은 것만 쌤 가지고 계시네. 일, 삼, 삼, 삼은 좋은 겁니다. 다. 어, 자. 자, 일은 태양이고, 자, 이 삼 번은 목성이고, 다시 삼 번이니까 이름 좋습니다. 괜찮아요. 어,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다 지나갔다는 거, 공부가. <laughs> 자료만 읽어봐야 된다는 거. 어. 자, 그래서, 어, 자신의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없죠? 다 계산해 보셨죠? 어, 전부 다 했어요. 자, 다음 주에는 과제가 있어요. 과제가 뭐가 있냐면, 어, 그 두 명 거를 분석해서 이렇게만 분석하는 게 아니고 약간, 어, 두 명 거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의 과제를 좀 제출해 주세요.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어, 자, 그래서 뭘 제출해야 되냐면 나는 나에 대해서 분석하세요. 나에 대해서. 자, 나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할 수 있죠? 우선 나는 어, 뭐가 뭐고 뭐가 뭐고 뭐가 뭐고 되잖아. 데스티니 뭐고 뭐가 뭐고. 자, 그 분석하고 나서 자, 그러면 그래서 나의 성격은 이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크게 변화 겪은, 겪었을 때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도 조금, 그러니까 성격적으로 뭐 이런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데스티니 수가 뭐 영향력으로서 나는 이런 이런 있는 것 같고, 심성수의 영향력으로서 나는 이런 이런 일이 있는 것 같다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나는 그래서 색깔을 무슨 색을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런 거죠. 나에 대해서 한번 쭉 적어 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지금 찍고 있나요? 어, 오늘 인사 안 했는데요. <laughs>
그 정식 수업은 따로 찍.
어. 이거는, 이거는 뭐 할 건데요? 이거는.
네, 이거는 어 저기 어, 유튜브 송출 소개 영상.
아, 자, 그래서, 어, 인사를 안 해가지고 지금 안 찍고 계신가 싶어서. 그래서 나는 뭘 좋아하고, 그리고, 어, 나는 그, 그 번호라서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자, 그렇게 분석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처방.
음. 이래서 남편은 몇 번이고 아이는 몇 번이고 어, 그리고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은 몇 번이고 약간 나에 대해서 나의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집에가 네 명이잖아요. 보통 네 명이죠. 네 명하고 그러니까 나의 자녀 네 명하고 그다음 우리 부모님 두 명하고 부모님 있죠. 그렇게까지 연, 연결시켜서 자신의 것을 한번 분석하세요. 근데 아, 그 남편들의 뭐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거는 분석할 필요가 없고 자신에 대해서 있잖아요. 쭉 적어서 그러면 제 생각에 에이포 용지 한 두 장 정도는 될 거예요. 그거 여러분들 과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 제출해 주시면 다 같이 그날 제가 다 같이 공유를 하고 그, 자, 다음 주에 공유를 하고 그것도 제가 여기 출판하는데 여러분 자료로 쓰겠습니다. 이름은 안 올릴 거니까 그 자료로 써서. 응? 안 계신 거는 상관없어. 그 생년월일은 있잖아. 아예 몰라요. 몰라.
안 적혀서 나오고
맞아.
빼야죠.
너무 오래돼서.
돌아가셔.
없으신 분들은 빼고 있으신 분들은 그러면 남편의 시부모님도 혹시 계실 거 아니가? 계셔요? 다 돌아가셨어요. 어, 그럼 그건 수미를 집어넣어. 알았죠? 어, 수미가 옆에, 왜 옆에 붙어 있는가? <laughs> 수미, 그 수미 가족을 좀 집어넣어 봐봐. 수미 가족을. 수미 가족을 집어넣어서. 그래갖고 어쨌든 자기, 자기, 자기 주변에 사람들이 어, 다 어떻게 포진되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아마 자신을 짚어보는 계기가 될 거예요. 자, 혜경쌤도 어, 돌아가신 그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알았죠? 생일을 기억하고 있나? <laughs>
아, 옛날에는 올 주민등록 선생이라고 선생님하고 틀리잖아요.
어, 어, 어. 주민등록 생일로 해. 그냥. 그것도 이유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 기억이 안 나면. 아, 그리고 굳이 막 그걸 찾지 말고 주민등록상 생일 그걸로 해요. 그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그래서 여러분들 그게 이제 에이포 용지 두 장으로 자 제출해서 잘 하는 사람을 제가 한, 한 분을 그거 해서 저기 원석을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음, 열심히 하세요. 어, 가장 좋은 최고 에이급으로 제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또 뭐가 걸리야 잘하잖아. 어. <laughs> 가야 돼도 제가 하면 사람들 잘합니다. <laughs> 마지막에 제가 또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그게 전부 다 우리 발전을 위한 자료가 되니까 여러분들 저도 이번 스무 장씩을 지금 치내잖아요. 한, 한, 한 주에. 그러니까.
텍스트로 보내달라고 텍스트.
아,
카톡이나 뭐 이런 거.
아니 그러면 선생님들이 지금 컴퓨터 잘 못하시는데 <laughs> 힘드시잖아요. 나중에 우리가 치면 돼요. 또 내가 치면 돼. 아, 자, 그, 그 텍스트로 만들어도 좋고, 그 다음에 글로 쓰셔도 좋아요. 그럼 또 제가 치면 되니까. 근데 어, 텍스트로 만들면 훨씬 더 좋죠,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의 앞날에 이바지한다 생각하시고, 자, 보내주시면 그거 지금 다 선별해서 지금 바로 우리가 책에 실으려고 합니다. 독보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또 그리고 여러분들 체크함으로 해서 어, 하나를 적용하고 체크해 봄으로 해서 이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사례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꼭 과제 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자 머큐리 오부터 해서 어, 들어갈게요. 어, 어, 이제 음, 지금부터. 음.